열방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가 1장 13절에서 22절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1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높은 곳에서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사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내 발 앞에 그물을 치사 나로 물러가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나를 피곤하게 하여 황폐하게 하셨도다. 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은 여기서 높은 곳에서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여기서 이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이것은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입에 넣어 주시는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나의 모든 것을 이기게 하시고, 이기게 하신 거예요. 내 발 앞에 그물을 치사 나로 물러가게 하셨으며, 네, 이 그물은 천국 복음, 영원한 복음, 영의 말씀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을 주셔서 물러가게 하셨다. 이 말씀은 자유하게 하셨다. 종일토록 나를 피곤하게 하여 황폐하게 되었도다. 그래서 여기서 종일토록 한 일에, 이 종일토록은 이 한 일에 말씀 한 일에는 마지막 7년 이 풍년과 7년 흉년을 이게 말하는 것인데, 여기서 종일토록 하나님의 아들들이 이 나팔을 불어서 이 말을 전할 때 이 7년 중 이 3년 반 기간에 나팔을 불어 이 영원한 복음으로 종들을 구원해서 이 땅에서 이 구원하게 해야 하는데, 이 땅에서는 이 종교 지도자들이 또한 목사들, 신학으로 또한 공부한 자들, 종교 교리로 이렇게 한 자들의 이 지식으로 주는 것이 이런 것으로 주면은 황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음녀의 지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진리가 아닌 이 지식을 말하는 것이에요. 이 속에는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 진리가 아닌, 그래서 이 풍년, 7년 풍년과 이 흉년 기간에 이 아들들 중 추수된 이 역사가 일어나서 이렇게 하는 것은 7년 풍년과 7년 흉년 기간에 이 아들 중에 주는 이 말씀을 듣고 추수가 일어나야 되는데, 이 종들이 이 땅에서 이 목사들이 주는 이 말씀을 듣게 되면은 여기서 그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 이 말씀이에요. 추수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그들한테는 이 교회에서 있게 되면은 멸망의 길로 걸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예레미야가 예고하고 경고하고 하나님의 이 경고를 받아서 이렇게 엄중한 이 경고를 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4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내 죄악의 멍에를 그의 손으로 묶고 엮어 내 목을 올리사 내 입을 피곤하게 하셨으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주께서 나를 넘기셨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14절의 말씀을 보면은 그래서 내 죄악의 멍에를 그의 손으로 묶고 엮고 내 목을 졸라서, 이 목을 졸랐대요. 이래서 이 내 목을 졸라서 올리시며 내 힘을 피곤하게 하였으며, 네. 이거는 감히 감당할 수 없는 자에 이 넘어갔다는 이 말씀인데요. 이 모든 말씀은 이 땅의 지식으로 또한 목사들이 풀어주었기 때문에 이 종교 지식, 종교 철학을 전하여서 전하게 되는데, 이 현대교회 이게 성전에서는 교인들을 하나님의 이 종으로 이게 나와야 되는 자들인데, 이 진노의 포도주를 먹여서 이 율법 아래서 아주 가둬놓은 거예요. 죄와 사망의 이 법에 가둬놓기 때문에 헤어나지 못하게 해서 이게 이 말하자면 이 목사들의 종으로 완전한 이 종으로 만들어서 이 포로된 자의 삶으로 묶어놓았다는 이 말이 되겠습니다. 그들이 포로가 됐습니다. 여기서 묶여 있어서 해방이 돼야 하는데 여기서 묶여 있습니다. 이 율법의 진노의 포도주에 묶여 있는 것을. 그래서 성경은 모든 이 말씀은 이게 이제 계시와 이게 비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성경 한자 한자를 다 여기서 비유와 계시의 말을 이 목사들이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 문자적으로 해석을 하면은 다 이것이 맞지가 않고 하나님의 깊은 뜻을 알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이 성령 받은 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성령을 받아갖고 이것을 풀어서 이렇게 전해줘야지 이것이 온전한 마지막 때 영원한 복음으로 이게 진리의 말씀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여기서 15절의 말씀을 보면은 주께서 내 영토 안 나의 모든 용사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고 또 성회를 모아 내 청년들을 부수시며 처녀딸 유다를 내 주께서 솜틀에 밟으셨도다. 이 솜틀에 밟으셨대요. 이게 그래서 이 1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주께서 내 영토한 나의 용사들을 없는 자같이 여기시며, 이 말씀은 하나님의 종으로 이 생명책에 기록될 이 종들을, 용사들을 이 땅의 목사들이 종교 교리와 신학으로 또 배운 이 세상 지식과 철학으로 이렇게 맘몬신으로 묶어놔서 쭉정이로 만들고 있다 하는 이 말이 되겠습니다. 쭉정이로 만들게 되면 어찌 되겠습니까? 불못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깨닫고 이 종들은 속히 속히 이 말씀 속에서 영원한 복음을 듣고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이 청년들은 또한 부수고 처녀딸 유다는, 여기서 청년들은 부수고 말이죠. 이 청년들은 부수고 이 처녀딸 유다는, 이 유다 처녀딸 유다는 이 종들 중에서 선지자의 이 역을 맡아서 사명을 받은 자들을 여기서 이제 이렇게 처녀딸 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으로 이들을 거짓 영으로 이렇게 다 똘똘 묶어갖고 하심에 하나님께서는 한탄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들이 이 세상에서 쓸모가 없는 이 창녀들과 같이 만들어 놓고 있다는 거예요. 이 교회, 이 지상교회 이 교리가 그렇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은 이들이 정말로 이 땅에서 가장 불쌍하고 추악하게 사는 이 창녀를 비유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들을 이렇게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이걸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여기서 진노의 포도주, 음녀가 주는 이 말씀, 이걸 복음이라고 먹이고 하는 이 말씀을 따라가다가는 결국에는 불심판을 받는다고 이렇게 경고를 하시는 것입니다. 나오세요. 그러면은 여기 16절에 보면은 <clears throat> 이로 말미암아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리며 나를 위로하여 내 생명을 회복시켜 줄 자가 멀리 떠났음이로다. 원수들이 이김에 내 자녀들이 외롭도다. 네, 여기서 16절 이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되니 하나님의 종들의 눈물을 흘리면서, 종들은 이 눈물을 흘리면서 그들의 또 영과 육이 너무나도 공고해진 거예요. 이 영도 공고해지고 육도 공고해지고 너무 이게 묶인 이 상태로 있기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들이 하는 것은 예수님을 불러보고 이곳에서 나를 건져달라고 애원하고 애통하고 있지만은 이 속에서 찾아보아도 이 땅에서 율법 아래서 이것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꽁꽁 묶고 뚫뚫 묶고 나가고 그것이 진리인 줄 알고 그 속에 있는 것이 진리인 줄 알고 거기서 그 말씀을 먹고 죄와 사망에 묶여 있기 때문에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아들들이 이제 나타나서 이 영원한 복음을 또 이렇게 전해줘야지 이들에게 애타게 이제 기다리며 이 복음의 나팔을 듣기 원하지만은 구원의 말씀을 막아서 못 듣게 하는 이 목사들 때문에 그곳에서 헤매이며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렇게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런 마음을 토하는 것이에요. 이 죄와 사망에 묶이게 되면은 이런 마음이 있고 깨닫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것이 전부인 줄 알고 그 말씀을 따라가다가는 이것이 결국에는 죄와 사망에 묶이게 되면은 결국에는 불못으로 들어가는지도 모르고 지금 있는 것을 하나님은 너무 안타까워하고 애절한 마음으로 호소하는 이 말씀이 되겠어요. 그래서 17절 말씀을 보면은 시온이 두 손으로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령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은 그들 가운데 있는 불결한 자가 되었도다. 네, 이렇게 말이죠. 그러면은 여기서 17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 시온이 두 손을 이제 폈는데 이 시온의 예루살렘의 딸들이 가는 곳, 이게 무엇입니까? 시온은 예루살렘의 딸들이 가는 곳, 이것은 예수님이 재림하는 이 곳을 시온이라고 말합니다. 시온. 예수님 시온산에 재림하실 때 종들이 구원을 받아서 예수님을 맞이하여야 되는데 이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이제 명령을 하십니다. 야곱의 대적이 되게 함으로 야곱의 대적, 이 종들의 대적이 되면 사방으로 이 종들의 대적이 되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들의 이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는 이 목사들로 하여금 영생의 길을 막고 있는 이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마지막 때 내 종들을 풀어주어 영원한 복음을 먹을 수 있을 때까지, 그때까지 잠시 기다려라 하십니다.
자, 근데 지금은 잠시 기다릴 틈이 없습니다. 이미 시간은 촉박하게 다가오기 때문에 영원한 복음 안으로 온전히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너희는 불결하게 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전 3년 반 기간에 쭉정이가 되게 해서 이거를 황충재앙을 받게 할 것이다. 이 말씀이 돼요. 황충재앙. 그러므로 이 야곱은 이 선지자를 말하는 것인데 또 제사장, 종들은 제사장과 선지자를 말하는 것인데 여기에서는 선지자들도 없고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게 성경을 이제 풀어줄 때 이게 이 목사들이 이 계시와 이 또 비유나 이런 말씀을 온전히 풀어갖고 이것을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데 이들은 하늘의 소리를 듣지 못하고 또한 이 문자적인 해석만 갖고 이렇게 말을 하기 때문에 그들이 죄와 사망에 다 무게 묶어 놓는 것입니다. 이게 엄청 위험한 거예요. 네, 그러면은 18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그러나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하도다. 너희 모든 백성들아 내 말을 듣고 내 고통을 볼지어다. 나의 처녀들과 나의 청년들이 사로잡혀 갔도다. 네, 이 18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이 18절 말씀에는 이제 남유다 이스라엘이 이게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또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요. 지금 현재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이 모든 것은 그때 그것을 하나의 벼르다가 하고 7년 흉년 기간을 향해서 이 말씀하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7년 흉년 기간. 그래서 7년 대환란 가운데 일어나는 일인데 이 전 3년 반 기간 1260일 요 안에는 이 영원한 복음을 듣지 않게 되면 불심판을 받게 되는 이 경고가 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성경의 모든 말씀이 이 마지막 때를 향하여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 이 추수 때. 그래서 지금은 종들을 이제 추수할 때인데, 추수할 때이기 때문에 종들에게 이 영원한 복음으로 그들에게 산영을 부어서 천사의 인을 받게 하라. 굵은 베옷을 입게 하라. 이렇게 이제 하나님의 속마음은 지금의 하나님의 그 진짜 의도는 그들을 구원시켜라. 이 말씀에 비유돼서 여기에 이렇게 나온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들만이 알곡이 되어서 피난처로 들어가게 되는 것을 이게 것입니다. 그래서 종으로 예수님 지상 재림하실 때 구원받는 이 수많은 이 하나님의 좌편보좌에 들어가 이 종들을 이렇게 하나님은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너무나도 이것이 이 종교 교리, 이 목사들의 이게 매여 있는 것을 풀어주라는 이 말씀입니다. 이게 말씀, 종들이 이걸 깨달아야 돼요. 깨닫고 그곳에서 하루속히 이 진실을 알고 나와야 되는 것이에요. 네, 그러면은 이 19절 말씀에 되면은 내가 내 사랑하는 자들을 불렀으나 그들은 나를 속였으며 나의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들의 목숨을 회복시킬 그들의 양식을 구하다가 성 가운데서 기절하였다. 기절했대요. 그래서 여기서 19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내가 사랑하는 자들을 불렀으나 그들은 나를 예수님을 속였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나는 예수님을 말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서 이 제사장, 이 장로들, 이 모든 율법 아래 있는 불법의 이 사람들을 향해서 이 성도들은 또 이 목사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양식을 구하여서 이 양식을 먹고 영원한 이 영생의 길로 가는데 이 진리의 양식이 없으므로 영생으로 갈 수 있는 부활의 양식을 주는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음녀가 주는 이 양식을 먹었다가는 기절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절하게. 이 기절하지 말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럼 또 20절, 21절, 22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보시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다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하오니 나의 반역이 심히 크니나이다. 밖에서는 칼이 내 아들을 빼앗아 가고 집안에서는 죽음 같은 것이 있나이다. 21절. 그들이 내게 탄식하는 것을 들었으나 나를 위로하는 자가 없으며 나의 모든 원수들은 내가 재난당하는 것을 듣고 주께서 이렇게 행하시는 것을 기뻐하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 선포하시는 날을 이르게 하셔서 그들이 나와 같이 되게 하소서. 그들이 모든 악을 주 앞에 가지고 오게 하시고 나의 모든 죄악들로 말미암아 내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나의 탄식이 많고 나의 마음이 병들었나이다. 네, 이렇게 말씀해서요. 그러면은 여기서 20장 21절 22절을 이제 총체적으로 하나님의 깊은 뜻을 풀어보게 되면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애통하는 마음을 이렇게 토해서 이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지만 이 깊은 말씀은 무슨 말이냐면 이 모든 이 말씀은 전 3년 반 동안에 이 영원한 복음을 듣고 구원에 이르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말고 피난처로 가라는 이 하나님의 애절한 이 마음을 여기서 드러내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애절한 이 마음을 모두 이 비유로 나타내고 이 계시적인 거기 때문에 이들이 이렇게 말을 했지만은 하나님의 깊은 뜻은 영원한 복음 안으로 들어와라. 그래 너희들이 마지막 때에 구원을 받는다. 짐승의 표를 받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마지막 때에 노아의 이 물심판이 일어난 거하고 똑같은 지금은 이 마지막 때입니다. 이래서 이 마지막 한 일의 7년 흉년 기간 가운데 대환란 이 기간 가운데 이 모두 일어나는 일이 하나님이 정한 이 때를 말하는 것이에요. 이건 하나님이 정했기 때문에 이 정한 대로 하나님은 가십니다. 그래서 영원한 복음 이 마지막 때에 사는 성도들은 짐승의 표 전자화폐를 받게 되므로 이 시기는 전 3년 반 동안 두 증인의 사명자들이 외치는 하나님의 대언을 받아서 이 하나님의 대언의 말씀을 외칠 때 이 나팔 소리를 들어라, 나팔 소리를 들어, 이 나팔 소리를 들어야 산다. 그러고 듣고 이 준비하라는 하나님의 이 애절한 심정을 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들을 향해서 아들과 종과 시민을 향하여 이 애절한 아버지의 이 부르짖음입니다. 하나님 아들을 향해서 이 애절한 하나님의 마음을 아시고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